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고쳐줘 여보입니다. 지금 제가 손에 들고 있는 건 마우스인데요. 무선 마우스. 어, 얘가 지금 보시면요, 배터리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. 그 다음에 분해를 했거든요. 이게 잘 안 되더라고요. 네, 그래서 이게 어떨 때는 빨간불이 들어왔다 안 들어왔다 이유가 뭘까 하고 봤더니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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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잭이 꽉 꽂혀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접촉이 안 좋아요. 지금 제가 누르니까 또 들어오죠? 네, 또 꺼졌죠 지금? 네, 이런 현상이에요. 지금 버튼을 눌러도 불이 다시 안 들어오죠? 이건 꽉 꽂아져 있거든요. 제가 일부러 헐겁게 뺀, 어, 이거 보세요. 자, 이런 현상이 발생을 합니다. 네, 이걸 눌러야만 이렇게. 그래서 이거를 수리하기 위해서 분해를 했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어떻게 수리를 할까 고민 고민을 하다가 일단 배터리를 빼고요. 그리고 이 잭을 뺄 겁니다. 안 빠지는군요. 그러니까 잭이 헐거워서 접촉 불량이 된 건 아니라는 건 아시겠죠? 네, 상당히 지금 빼기가 힘들어요. 이게 이런 잭이, 네, 뺐습니다. 네, 그리고 이것도 빠져요. 이것도 이렇게 통으로 고정이 잘 안 돼 있더라고요. 네, 빠지죠? 빠졌어요. 아예 이거를 끼지 않고요. 저는 직결을 해줄 생각입니다. 요거를. 그리고 자, 바깥쪽에서 좀 안쪽으로 더 밀어 넣고요. 선을 꽉. 그리고 중요한 건 여기 뒷면. 여기 뒷면이 요 두 개거든요. 요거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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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다가 납땜을 좀 더 해줄 생각입니다. 그래서 네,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뾰족한 팁으로 바꿨고요. 자, 납을 좀 매겨볼게요. 요거를 빼낸 상태에서 바로 제가 낄 거거든요. 이렇게 요렇게. 어디 보자.
이게 좀 벌어져 버렸네요. 아까 납땜하면서 이 다리들이. 자, 이렇게 해도 충분히 흔들릴 것 같지 않거든요. 좀 더 쏙 더 들어가는 효과도 있을 거고요. 자, 그러면 어디 한번 볼까요? 배터리가 어디 갔냐. 자, 껴보겠습니다. 네, 바로 들어오죠. 뭐 흔들흔들 어쩌고저쩌고 해도 전혀 지금 동요하지 않습니다. 보이시죠? 네, 이렇게 해서 접촉 불량으로 고장난 것처럼 보이는 마우스 수리를 간단하게 마쳤습니다. 여러분, 버리지 말고 고쳐 쓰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